지난 주일에는 인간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섬기게 된 경위를 말씀드렸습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예배하고 피조물을 돌보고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위치에 있었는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배하기를 거부하면서 그 영광스러운 지위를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게 아니고요. 인간이 어, 피조물을, 자기보다 못한 피조물을 예배하는 지위로 떨어지기 저 버렸습니다. 이 태도를 바울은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로 요약합니다. 이것이 모든 죄의 근본입니다. 지금 아버지가 하고 있는 그 역할, 내 인생의 주인 된 그 역할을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마음에 아버지 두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틀렸고 내가 옳습니다라는 자기의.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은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뭐하는 자요? 판단하는 자는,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인간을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분은 몇 분이에요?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능히 구원하시기도 멸하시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오직 한 분이시니 너는 누구이기에. 이 두 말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무슨 말입니까? 판단하는 사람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하나님이냐? 하고 묻는 것입니다. 판단의 권위를 가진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사람끼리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전혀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선생이라면 학생들 성적 평가해야 되고요. 소비자로서 물건을 살 때나 내 일을 도와줄 사람을 고를 때, 채용할 때, 계약할 때 우리는 이 사람이 믿을 만한가 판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이 그 기능에 대한 판단이 인격에 대한 판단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이 불가피하게 누군가를 판단했을 때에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다.
특히 사람에 대한 내 판단이 내가 보기엔 저 사람 아닌 것 같아, 그러나 나는 잘 몰라 라고 하는 것을 늘 인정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침탈하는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욕하다 보면요, 저 사람 바보야, 저 사람 저러면 안 돼, 왜 저렇게 욕심이 많아, 참 개념 없는 사람들이야 하면서 이게 위로가 돼요. 이게 착각이 돼요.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면서 자기 죄를 잊어버립니다. 이게 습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판단에 판단을 거듭하면서 자기의 죄는 쌓여가고, 여기에는 나는 예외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Ethical exceptionalism, 윤리적 예외주의는 어김없이 윤리적 괴물을 만듭니다. 이 판단하지 말라는 말이요, 로마서 이 장과 야고보서에 같이 나온다는 점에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가 성경을 좀 읽은 분들은 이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말을 꽤 많이 하는데요. 그건 로마서 삼 장 사 장에 나오는 믿음에 대한 설명, 아브라함 이야기와 야고보서 이 장이 좀 달라 보인다 하는 겁니다. 이것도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약간 다른 시각은 있는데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이 바울과 야고보는 가깝습니다. 오늘 로마서 이 장을 열심히 읽어보면요, 이게 다르다 하는 사람은 삼, 사 장만 보고 이 장을 안 읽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전체적으로 봐야 돼요. 로마서 이 장을 열심히 읽어보면 이 야고보서하고 거의 똑같아요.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뭐로 보응하신다고요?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바울이 결코 행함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지 않았어요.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할렐루야. 오직 당을 지어. 여러분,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나쁜 짓 할 때 혼자 안 하죠. 당을 짓죠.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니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각 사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 각 사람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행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유대인이라고 다 봐주고 이방인이라고 다 아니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또 각 사람이죠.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구원도 유대인 헬라인, 심판도 먼저 유대인 그리고 헬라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그룹 통째로가 아니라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변치 않는 원칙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뭐예요? 듣는 자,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뭐예요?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야고보서도 같은 말을 좀 더 상세히 풀어서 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누구든지 말씀을 뭐예요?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땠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잊어버리지 않으려면요 머리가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몸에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은혜의 복음이기만 해서 행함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율법을 지키는 것은 소용이 없다고 했다. 그래서 사람들을 방자하게 만든다. 아니에요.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나의 복음이라고 강조해서 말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 뭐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나의 복음이라고 일부러 강조해서 하는 그 복음이 뭔가 하면요, 사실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조상들도 옛날에도 구약에도 다 나와요. 바울의 복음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심판하실 거라. 이게 바울의 복음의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스도가 심판주예요. 예수님도 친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보좌에 누가 앉습니까? 예수님이 앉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앉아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자시고 그리스도는 그 옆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신다. 하나님은 화나서 벌주려 하시고 그리스도는 그냥 우리를 감싸주시는 분이다. 여러분, 이런 식의 생각 그림이 아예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은 이게 신앙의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복음은 뭔가 하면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말하는 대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왕이 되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맨 마지막에 보면 뭐라 그러시는가 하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모든 권세를 누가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그때부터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뭔가 하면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여 순복하여 사는 게, 그게 신앙이에요.
그냥 죄인인 내가 어떻게 벌받지 않고 용서받을까? 지옥 가야 하는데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을까? 오늘 이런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예수님 뒤에 숨을까? 그게 아니고요. 물론 주님의 은혜가 그게 있지만 정말 신앙의 본류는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셨고 하늘과 땅을 다스리고 계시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심판의 보좌에 앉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도 은혜의 하나님이고요, 그리스도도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강조되는 것은 은혜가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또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주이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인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벌받아, 당장 벌받아 마땅한 사람들의 이 심판을 유보시켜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심판하실 분이 인내하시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조심해야지. 이제 우리에게 제대로 살 기회가 생겼으니 바로 살아야지. 그러면 좋겠는데 안 그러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이 참아주시고 용납해 주시는데 감사하지 않고 뭐 한다고요? 멸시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는 세 가지가 있다 지난주에 말했습니다. 미래, 그리스도를 통한 심판, 현재 공권력을 통한 심판, 세 번째 현재 버려둠을 통해서 하는 심판. 지난주에서는요, 이 세 번째 일 장에서는 버려둠의 심판, 현재의 비참한 상태가 강조되었고요. 이 장 오늘 읽은 부분에서는 미래의 심판, 이게 궁극적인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심각한 심판입니다. 누구도 피해가지 못할 심판입니다. 이 그런데 이 이 번 공권력을 통한 현재의 심판은 성긴 그물과 같아서 철저하지 못합니다. 요리조리 빠져나간 놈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죄 짓고도 그냥 더 큰 죄 짓고도 빠져나간 놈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정의는 불완전합니다. 필요하지만 불완전합니다. 더 큰 문제는요, 언제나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권력을 주었는데 권력의 단맛에 취해서 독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언제나 권력자에게 더 큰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권력자뿐 아니라 기능적으로, 직업적으로 남을 자주 판단하게 되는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직업이 재판관이면 다른 사람의 잘못을 늘 판단하다 보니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을 못해요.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게 바로 ethical exceptionalism, 윤리적 어, 예외주의죠. 사람들 잡아서 벌 주는 사람, 경찰, 검찰, 가르치는 사람, 교사, 목사. 나는 옳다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심판하면서 자신은 옳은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은요, 점점 더 심각해질 수 있어요. 지금 사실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요, 언론입니다. 정치인의 문제가 많다 그러지만 그래도 정치인은 물갈이 하잖아요. 좀 잘못하면 사 년 지나면 갈아치우죠. 언론은 사실 정치인 못지않게 큰 영향을 끼치고 그 영향력이 권력이 되기도 하지만 바꾸지 못합니다. 한 말에 책임도 안 집니다. 여러분, 최근에 몇 년 봐도요, 몇 개월만 봐도요, 많은 경우에 자기들이 부추겨 놓고 이게 사회 문제가 되면요, 쏙 빠지죠. 쏙 빠져서 팔짱 끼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앞장서서 돌 던집니다. 이 사람도 잘못됐다, 저 사람도 잘못됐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전혀 아닌 것처럼 ethical exceptionalism, 윤리적 예외주의가 ethical monster, 윤리적 괴물을 만드는 예입니다. 여러분, 일부 종교의 일탈도 언론이 부추긴 게 굉장히 많습니다. 신천지만 해도요, 얼마나 여러분 메이저 언론들이 키워줬는지 몰라요. 뭐 비상식적인 기독교인들을 뭐 교묘하게 띄워주는 것도 사실은 언론의 문제입니다. 대부분 교회는요, 아주 상식적인 사람들입니다. 종교와 언론, 이 둘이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요, 자신들이 하는 말이 진리라고 착각할 수 있는 거예요. 남을 간섭하면서 나는 아니다라고 자꾸 예외로 가져가는 거예요. 만약에 기독교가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을 잘못 믿어서 그렇습니다. 진리는 하나님 한 분께만 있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고 다 실수할 수 있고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겸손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본령은요, 남의 티끌을 지적할 때에 내 눈에 들보를 볼 줄 아는 마음입니다.
로마서 이 장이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여러분, 이, 이 본문은요, 신학자들이 아주 골치 아파하는 본문입니다. 이방인들의 마음에 새겨진 법. 스토아 학파들은 자연법이라 그랬고요. 혹은 인간 누구의 마음에나 있는 양심, 음, 혹은 임마누엘 칸트가 이야기한 인간 본성에 내재된 도덕률, 뭐 이런 논의와 관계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요, 본래 인간에게는 선한 의지, 선명한 도덕성이 있었는데 죄로 인해서 망가졌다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망가졌는가? 아예 완전히 못쓰게 되어서 백지와 다를 바 없는 그보다 더 못한 상태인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쓸만한가 하는 어, 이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이 뒷부분을 지지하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은 인간이 스스로 선을 찾아서 하나님의 요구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최소한 논리적으로는 원천적으로 부인하지 않는다고 봐야 됩니다. 이게 이제 어떤 문제하고 관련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종종 그런 말을 하죠. 예수님을 알지 못했는데 아주 착한 사람들 지옥 가야 됩니까? 살다 보면 정말 선량한 사람들 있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살 수 있을까? 법 없이 사는 사람. 성경을 몰라도 그리스도인이 아닌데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선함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마존의 정글이든 티벳이든 몽고든 저 어디 산골에 도시 문명의 물욕과 경쟁에 때묻지 않은 사람들 어딘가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보시고, 야, 너희들은 성경 몰라도 예수 안 믿어도 그 정도면 내가 천국에 넣어줄게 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가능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옛날 이야기 있잖아요. 여러분, 추수를 했는데 형님이 힘들까 봐, 아우집이 배고플까 봐 밤새도록 형님은 아우에게, 아우는 형님에게 볏단을 옮겨주는 그런 사람들. 나 같으면 예수 오래 믿어도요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물론 통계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나환자들과 함께하고 빈민들을 위해 살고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논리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가 로마서를 삼 장까지 쭉 읽어가다 보면 의인은 하나도 없다, 스스로 구원을 얻을 만큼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게 정통교리입니다. 맞습니다. 중심입니다. 그런데도 바울이 이 장에서요, 굳이 뭔가 다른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분위기로 말을 이어가는 이유가 뭘까? 그게 그런 식으로 구원이 가능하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 없이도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너희들 그렇게 착하게 살면 구원받을 거야, 그 말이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보다 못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철저히 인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이 자기 의에 가득 찬 인간이 하는 모든 말은, 그 교만은 하나님을 정면으로 맞서는 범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죠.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의로, 하나님 우리를 비록 의롭다 하셨지만 우리의 의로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방인들이 너희들보다 더 나을 수 있다. 사실입니다. 그러니 겸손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법에 대한 성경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종이에 새긴, 파피루스에 새긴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이 작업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 옛날에 돌에 새기신 하나님의 그 계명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록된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이 성경을 붙들고 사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서 선교한 몇 해 후에 유대 나라는 로마에 저항하는 전쟁을 벌입니다. 유대는 로마를 향해서, 그 대제국 로마를 향해서 사 년이나 결사항전을 해요. 근데 그 전쟁이 끝난 게 칠십 년입니다. 아주 비참한 종말을 당하고 성전 돌 위에 돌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무너집니다.
당시에 기독교인들에게도요, 이 성전이 세계의 중심이라 그랬기 때문에 충격이 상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신다는 마음을 여전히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충격이 굉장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독교인들이 그 충격을 이기고 성전 없는 시대를 살아갈 수 있었을까? 시카고 대학교 성서학자 마그렛 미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고 기록된 말씀, 텍스트 가운데 계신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랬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도 별 어려움 없이 하늘을 마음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성전은 없어도 괜찮았지만 이 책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북한과 공산이 아주 극심하던 중국에 또 세계 여러 나라 이슬람 국가예요. 교회당은 없어요. 근데 성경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들에 성경을 들고 가려면요, 목숨을 걸어야 돼요. 여러분, 그 공산 국가들이, 이슬람 국가들이요, 이, 이 성경을 가져오는 것을 극도로 조심하고 극도로 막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 말씀의 힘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저기 성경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뭐, 아이, 성경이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대가 아무리 어려워져도요, 아무리 함께 모이는 것이 힘들어지고 해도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여러분, 공산국가에서도 예수 믿으면 죽인다고 하는 그런 나라에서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함께 모여서 삼삼오오 기도하던 그러한 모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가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제자들, 이 어린, 이 참 미약한 제자들을 세상에 두고 떠나시면서 핍박 가운데 있는 그 공동체 기도하신 내용, 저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힘들고 지치는 세월이지만, 아, 또 뭘 결심하고 뭘 시도하기가 참 힘들지만, 그러니까 우리에게 힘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고 기쁨 주시고 소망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 말씀에 열매 맺는 우리 교회 여러분 가정들, 우리 자녀들의 삶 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